네, 오늘 제목은 승리 이전의 승리입니다. 네, 승리 이전의 승리. 이 말이 무슨 말이 좀 말이 좀 특이하죠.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이? 승리? 맞아요. 승리하지 않아도 승리한다. 그것도 맞고, 또 승리하기 이전에 이미 승리했다 라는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승리하기 이전에, 싸우기도 전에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십자가에서 다 승리하셨고, 또 그 승리하신 기록, 그 승리하신 증거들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성경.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어떻게 이 승리의 길을 걸어갔는지, 또 그 승리를 어떻게 누렸는지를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아, 이들도 이렇게 승리했구나. 이렇게 속을 때도 있었지만 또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또 승리했구나. 그 승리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보면은 또 우리가 그것을 아, 우리가 그 승리 이전에 승리한 게 맞구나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리스도의 피로 그 말씀대로 사단을 다 이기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 피로 이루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신 그 피의 승리, 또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를 우리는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는 길로 하나님 우리 인도하고 계십니다. 무슨 역사로 인도하신다고요? 승리하는 그 피의 역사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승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노예되죠. 맞아요. 승리 이전에 승리하지 않으면 결국엔 우리 패배해요. 그렇다고 방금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기지 않으면, 말씀으로 내 안의 사단, 나를 속이는 사단을 이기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노예돼요. 우리는 지금도 우리의 이 전쟁은 끝나지 않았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눈에 보이지 않을, 눈에만 안 보일 뿐이지 지금도 존재하고, 지금도 이 예배 시간에 우리 렘넌트들 마음과 생각을 이렇게 순간순간 파고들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안 보이는 게 아니야. 없는 게 아니야. 지금도 우리를 속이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날마다 이 승리하는 전쟁에 그 싸움 속에 우리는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전쟁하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의 전쟁은 눈에 보이는 전쟁도 있어요. 싸움도 있고 나라 간의 싸움, 뭐 엄마 아빠 싸움, 나랑 뭐 친구와의 싸움, 여러 가지 싸움이 있죠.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 누구와의 전쟁일까요? 그렇지, 사단이죠. 이걸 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이다 해서 영적인 싸움이다. 근데 이 싸움이 결국에는 이 사단과의 싸움인데 이 사단이 악의 뿌리고 악의 장본인이죠. 모든 악의 장본인이고 그래서 지금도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첫 번째 사단이 인간을 찾아와서 속였을 때가 언제일까요? 창세기 3장. 누구를 찾아왔지? 하와를 찾아왔죠. 하와를 찾아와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 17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을 먹으면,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반드시 죽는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이 뱀이, 사단이 하와를 찾아왔죠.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냐 했을 때 하와가 확신 있게 말을 못했죠. 어떻게 대답했어요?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대답했잖아요. 말씀을 몰랐던 게 아니야. 말씀을 알기는 알았는데 애매하게 알았고 섞이게 알았던 거죠. 그때 사단이 뭐라고 했죠? 4절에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딱 바꿔버렸죠. 지금도 사단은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과 생각 속에 예배 그리고 말씀, 그리고 제가 몇 주 전부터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찬양을 안 해. 찬양을 할 수 없게 내 마음과 생각을 속이는 거죠. 내 마스크 꼈고 아무도 모를 거고 내가 입 벌리는지 입 다물고 있는지 내 목소리가 나가고 있는지 안 나가고 있는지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딴짓하고 다른 말씀, 찬양, 예배 시간에 다른 걸 하겠죠. 근데 저는 이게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사단이 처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사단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하고 하나님 떠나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배할 수 없고 말씀 볼 수 없고 찬양할 수 없는 것이 처음에 사단이 하와를 찾아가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이간질한 것처럼 하나님이 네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게 이제 사단 마귀 귀신이 서로 싸우게 하고 이간질하게 하고 거짓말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지금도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다라고 저는 계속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뭐예요? 이게 사단의 마음이고 이게 사단의 장난질이죠. 맞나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찬양하기 싫은 거, 내 말씀 보기 싫은 거, 내 예배 드리기 싫은 거, 내 예배 시간에 딴짓하고 싶고 찬양하기 싫고 말씀 보기 귀찮고 하는 그 모든 마음들이 사실은 저는 여기서부터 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지금도 하나님과 나 사이를 사단은 계속 이간질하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 절대 설 수 없도록 지금도 속이고 있겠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장난치고 있죠. 근데 저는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재미없어요. 말씀 재미없어요. 뭐 찬양 드리기 싫어요. 이걸 자랑처럼 생각하더라고요. 아, 그 예배 재미없는데요. 말씀 재미없는데요. 찬양하기 싫은데요. 이 사단의 마음을 분별하지 못하고 구분하지 못하고 이 사단의 마음에 내 마음 다 빼앗기고 내 마음을 다 주고 자랑처럼 오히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친구들 중에 선동하죠. 야, 찬양하지 말자. 놀자. 이렇게 선동하고 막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죠. 예배 드리지 말고 놀자. 이렇게. 그래서 저는 우리 렘넌트들이 뭐 노는 거 좋아하고 이해하거든요. 근데 구분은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마음이 진짜 누구로부터 온 마음인지, 내가 어느 편에 서 있는지 알고 우리 렘넌트들이 노예되지 말고 진짜 하나님 자녀답게 누렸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마음이 자꾸 계속 이어져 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렘넌트들 보니까 예배는 안 드리는데 게임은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게임은 막, 와, 막 엄마가 그만하라 그러면 막 화내고 짜증내고, 근데 말씀 더 보라고, 말씀 더 보자고 했을 때는 더 볼래 했을 때는 또 보기 싫어하면서 게임 그만하라 그러면 그렇게 막 짜증내고, 말씀 보자만 해도 짜증내죠. 그리고 뭐 폰, 또 뭐 봐요? 우리 렘넌트들 뭐 웹툰도 많이 보죠 요즘. TV도 많이 보고 여러 가지 있죠. TV도 있고 뭐 이런 것들. 결국엔 내 마음에 하나님 사랑할 수 없는 이 하나님 사랑할 수 없도록 다른 마음들을 계속 내 마음에 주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 사이는 점점 어떻게 할까? 더 멀어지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조차도 모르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보니까 우리 렘넌트들 중에 이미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 마음 자체가. <clears throat> 그리고 혹시 우리 Remnant 중에 악몽 꾸는 친구 있나요? 우리 주영이도 있고, 서연이도 있고. 사실은 제가 지난주에 가위를 눌렸어요. 엄청 무섭더라고요. 갑자기 막 귀신이 딱 덮치더라고요. 근데 순간 마음에 드는 생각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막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귀신이 덮치고 나한테 장난질을 하는데, 근데 그때 이렇게 순간 무서운데? 했다가 왜 몸이 안 움직이니까. 그래서 저 가끔씩 찾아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귀신한테 시달렸기 때문에 가끔 찾아와요. 근데 이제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어떡하지? 근데 그렇게 계속 있었으면 저는 그 두려움과 그 무서움에 노예됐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때 저한테 어떤 마음 주셨냐면, 아니 그리스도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고 이미 그 그리스도의 피로 그 모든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는데 사단이 지금 나에게 장난질을 하네. 지금 나를 이용하네. 지금 나에게 지금 와가지고 막 이렇게 나를 속이고 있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면서 그 말씀으로 계속 이렇게 기도하면서 또 꺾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탁 어느 생각 이렇게 탁 깨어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듣는데, 아, 내가 그때 만약에 말씀을 몰랐다면 그때 어떻게 됐을까? 그리고 제가 딱 그 몇 주 전에 오랜만에 귀신이 찾아왔는데 <laughs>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근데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그 다음날 자려고 하니까 조금 아, 또 오늘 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아, 하나님이 그래도 그때마다 이 승리하는 신분을 누릴 기회를 나한테 주셨다. 그전에는 모를 수 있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악몽 꾸면서 막 가위 눌림 당하고 우리 Remnant 중에 뭐 그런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때 무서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피로 이루신 그 승리의 역사를 딱 기억하고 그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 승리하는 길, 승리 이전의 승리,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은 뭐밖에 없을까요? 뭐밖에 없을까요? 내 힘으로 이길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이 사단은, 귀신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없죠? 내 힘으로 이길 수는 없어요. 뭐로 이길 수 있어요? 말씀으로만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나에게 이렇게 딱 사단이 찾아왔을 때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검이 있나요? 그냥 어떤 검이 있어요? 어떤 말씀? 성령의 검, 어떤 성경 구절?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우리 Remnant들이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나에게 이렇게 찾아올 때 나의 마음과 생각을 이런 식으로 예배 드릴 수 없고 예배 사랑할 수 없고 말씀 앞에 설 수 없고 하나님과 자꾸 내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는 이 사단 우리 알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나는 어떤 말씀을 가지고 분별하고 있는지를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모르겠으면 우리 선생님한테 물어봐서 그때마다 저 어떻게 이 사단을 이길 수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그래서 그 성경 말씀 가지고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수시로 나를 찾아오잖아요. 그쵸? 안 찾아와요? 저 찾아오는데. 나도 찾아와요. 근데 그때 나는 어떤 말씀을 가지고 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내가 당당히 승리를 누릴 것인지. 하나님 이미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승리를 누리는 거죠. 그 말씀대로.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어떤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이 승리를 누릴 것인지를 같이 나누길 바래요. 그러면 오늘 승리 이전의 승리, 이기는 길을 주셨죠. 하나님은 처음부터 아담과 하와한테부터 처음부터 이기는 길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뭐예요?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이에요. 선악과를 주신 이유가 이기라고 주신 거죠. 사단이 찾아왔을 때, 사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속일 때 어떻게 하라고? 먹으라고 주신 거예요. 그 말씀 가지고 절대 먹지 말고 살라고 주신 거죠. 우리 창세기 2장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와가 이 말씀을 진짜 확신하고 누렸다면 딱 사단이 찾아왔을 때 아니다, 아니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했어 라고 말했으면 됐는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기는 길을 주셨어요. 우리 2장 17절, 창세기 2장 17절 읽어볼게요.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진짜 하나님의 처음부터 이기는 길을 말씀으로 주셨죠. 우리에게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나를 속일 때 이렇게 사단이 내 마음과 이거 말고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 가지. 그때마다 나는 어떤 검이 있는지 내 안에 그냥 뭐 말씀의 검, 하나님 말씀 이거 말고 예수 그리스도 이거 말고요. 진짜 성경 구절 속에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진짜 누리고 있고 내가 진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 말씀의 검이 뭔지를 오늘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나눠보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자꾸 사단이 속이죠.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이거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겠죠. 은밀하게 친구한테 말 안 하고 선생님들한테 말 안 하고 나만 알고 있는 그런 것들도 있을 거라고 100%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100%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나는 어떻게 이길 것인지 내 마음과 생각 속에 나를 속이는 말씀 가지고. 그래서 우리 오늘 암송구절인데요. 시편 1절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절 2절.
네, 시편 1절, 2절. 자, 같이 읽어볼게요. 화평이 찾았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시는 사람이라는 거죠. 복 중에 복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고 복 중에 복이 내가 하나님 자녀 된 것이 복 중에 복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악인들의 꾀가 뭘까요? 네, 이거겠죠. 악인들의 꾀. 하나님 대적하고 하나님 싫어하고 예배드리기 싫어하고 귀찮고 찬양하기 싫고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악인들이 가는 길이잖아요. 근데 그 꾀를 따르지 아니한대요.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데 죄인들도 이 길로 가겠죠. 하나님 말씀 싫어하고 말씀 듣기 싫어하고 말씀 재미없고 나는 세상이 좋고 돈이 좋고 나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은 할 거고 공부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짓이든 할 건데 예배는 안 드릴 거고 예배보다 우선시 되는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이 그 사람들이 가는 길이 다 죄의 길이잖아요. 나를 위한 길이고 돈을 위한 길이고 성공을 위한 길. 그 길로 가는 그 길에 어떻게 한대요? 복 있는 사람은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 교만하다. 교만한 거죠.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죠. 교만하다는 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내 인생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잘 살 수 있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 말씀 필요 없다 이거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은 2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어떻게 한대요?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 없는 길에 아까 말했던 죄인들, 악인들, 그 다음에 오만한 사람들이 가는 이 길에 서는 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 자녀답게 말씀 사랑하고 예배를 사랑하고 하나님과 늘 이렇게 교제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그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라요. 그래서 우리 미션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데 아무튼 이번 한 주간 동안 시편 1편에서 2절 이 성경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이 한번 뜯어서 한번 성경을 봐봐요. 그냥 아까 봤던 대로 막 복 있는 사람은 막 이렇게 줄줄줄줄 읽지 말고 복 있는 사람은 뭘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일까? 그럼 복은 뭐지? 돈 많은 게 복인가? 좋은 집에 사는 게 복인가? 근데 이건 세상 기준이잖아. 그럼 진짜 복은 뭐지? 아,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시는 거구나. 내가 구원받은 게 복 중에 복이구나. 그래서 확인하는 거죠. 그럼 악인들은 뭐지? 어떤 사람들이 악인이지? 꾀가 뭐지? 악인들의 생각이잖아요. 꾀는 생각. 그럼 악인들의 생각은 어떤 생각들을 하지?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지? 나는 그러면 지금 어느 편에 서 있지? 죄인들, 하나님 자녀이면서 죄인의 자리에 서 있나? 아니면 진짜 하나님 자녀처럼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자리에 내가 있는지. 막 말씀 열심히 보고 이 말이 아니고 내 마음이 진짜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자리에 있는지. 잘 안 돼도 난 진짜 하나님 사랑하고 싶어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뭐라고 하지? 귀찮아하는지, 어느 편에 내가 서 있는지. 귀찮은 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있겠죠. 재미없다, 뭐 보기 싫다, 다른 거 할 거다 이런 거. 나는 어느 편에 서 있는지 구분하면서 분별하면서 진짜 승리 이전의 승리, 우리를 지금도 속이고 있는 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승리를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래요. 예수 그리스도 어디 계시죠? 내 마음속에 이미 그리스도께서 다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그 말씀대로 승리를 누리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죄인 가운데 악인의 길을 가던 나를, 오만한 자리에 있던 나를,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앞에 절대 설 수 없었던 나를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피로 영원히 단번에 완전히 사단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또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교사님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승리 이전에 승리를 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렘넌트들과 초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 역사하옵소서. 우리를 속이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지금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결박받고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손에 쥐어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곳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이 말씀으로 나를 지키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현장을 지키는 이 시대의 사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